박지현의 굿나잇 콘서트는 단순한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닌 특별한 자리로 많은 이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으며 부산 해운대에서 개최되었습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중시하는 박지현은 이번 콘서트를 통해 그동안 바쁜 일정 속에서 소홀히 했던 팬들과의 관계를 회복하고자 하는 마음을 담았습니다. 10월 3일과 5일에 걸쳐 열리는 이번 공연은 그가 새롭게 준비한 곡들을 팬들과 함께 나누는 소중한 시간으로, 특히 5일에 있을 장윤정과의 듀엣 무대는 이번 콘서트의 하이라이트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두 가수의 감미로운 목소리와 완벽한 호흡은 팬들에게 잊지 못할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장윤정은 박지현과의 첫 콜라보 무대는 저에게도 큰 도전이자 영광이라고 말하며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 특히 해운대의 아름다운 풍경 속에서 펼쳐질 5일의 공연은 바다와 하늘이 맞닿는 듯한 환상적인 무대로 박지현의 음악이 울려 퍼질 때 그 감동은 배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박지현은 바다가 가진 깊이와 음악이 가진 감동이 만나 특별한 시너지를 낼 것이라며 이번 무대가 팬들과 그에게도 오래도록 기억될 순간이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공연이 다가오면서 박지현은 팬들과의 특별한 소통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는 무대 위에서 팬들과 직접 대화를 나누고 그들의 이야기에 귀 기울일 예정이며, 이러한 소통을 통해 더욱 가까워질 수 있는 시간을 만들고자 합니다. 또한 공연 후에는 팬들과 함께하는 깜짝 이벤트도 준비되어 있어 현장에서 특별한 순간을 함께 나누게 될 것입니다. 콘서트가 열리는 해운대는 박지현에게 단순한 무대가 아니라 그가 꿈꾸는 음악적 여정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것입니다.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소통과 음악으로 하나가 되는 이 특별한 시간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덕분에 이번 콘서트가 더욱 특별해질 거예요. 제 음악과 함께 소중한 추억을 쌓아가길 바랍니다. 라고 박지현은 팬들에게 진심 어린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의 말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많은 이들은 그의 음악적 여정과 앞으로의 활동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 차게 되었습니다. 박지현의 굿나잇 콘서트는 그의 음악적 재능과 인간적인 매력을 다시 한번 드러낼 기회로, 이번 공연은 많은 팬들에게 평생 기억에 남을 특별한 밤이 될 것입니다. 해운대의 아름다운 바다를 배경으로 펼쳐질 그의 음악은 팬들의 마음속에 깊은 울림을 줄 것이며, 두 가수가 만들어낼 하모니는 그야말로 전설적인 순간으로 남을 것입니다. 팬들은 박지현이 선사할 이번 콘서트를 통해 그와 더욱 깊은 교감을 나눌 수 있는 기회를 얻게 되며, 박지현 역시 이 무대를 통해 그가 받은 사랑에 보답할 수 있는 특별한 순간이 될 것입니다. 이번 공연이 그에게도 팬들에게도 새로운 추억이 되어 남길 기대합니다.